안녕하세요. 오늘 리스크코인 볼 거고요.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스크코인 현재 윗꼬리를 강하게 달면서요. 세력들이 개미들을 강하게 털어주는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구간, 요런 구간, 윗꼬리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이 좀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우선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코인 시장에서는 이 세력들의 힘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어떻게 시세를 만들어 나갈지 이런 것들을 좀 추측하고 자금들이 어떻게 순환되고 있는지 이런 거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자금 이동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이 코인 지갑을요, 제가 항상 트래킹을 좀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이 리스크코인 관련해서 자금 이동들을 쭉 보다 보니까요, 굉장히 수상한 좀 자금 흐름들, 수상한 시그널이 발견이 됐습니다. 오히려 윗꼬리를 강하게 달아주는 이런 시점에서요, 세력들이 이탈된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자금들이 유입이 됐다라는 사실들을 제가 포착을 했어요. 일단은요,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매집봉들, 윗꼬리가 긴 형태의 이런 매집봉을 만들어내는 이유가 있다라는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개미들을 털어내서요, 이렇게 낮은 가격대 있잖아요. 낮은 가격대에서 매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올라갈 때와 뭐 오십 퍼센트 급등한다 이러면서 올라탔던 개미들 있죠. 이런 개미들을 한 번에 싹 끌어올리면서요, 모았다가 한꺼번에 다 싹 다 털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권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띄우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패턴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대응만 확실하게 잡아 가신다면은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오히려 여기서 털려버리면은요, 세력들이 원하는 대로 당하는 꼴이 되는 거라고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윗꼬리 강하게 달면서 털어냈기 때문에요, 옆으로 자리를 만들어 나가면서 단기적인 조정은 충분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친구가 바닥권까지 쭉 밑으로 빠질 거냐라고 한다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요, 이 리스크가 장기간 동안 박스권을 만들었잖아요. 이 상단 라인대, 요 라인대를 뚫으면은 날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는 올려줘야 돼요. 근데 아무래도 이 밴드 자체, 박스권 밴드 자체가 그렇게 짧지는 않단 말이에요. 넓은 편입니다. 두 배 이상이 되는 그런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중간까지 올렸다가 쉬었다가 다시 또 올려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들 굉장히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박스권 하단에서 박스권 상단까지 자리를 만드는데 그렇게 쉬운 구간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놨으면은 이 밑에까지 박스권 하단까지 다시 이 상승분을 반납시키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까지 갔는데 여기 바닥에서 다시 갔다 이렇게 올라오는 게 쉽겠어요? 아니면 중간에서 다시 올라오는 게 쉽겠어요? 당연히 중간에서 올라오는 게 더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코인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요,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자리 잡고 올라와 줄 거라고, 다시 쳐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하단 라인 때 잘 지켜주는지만 체크를 하면서 이 위로는 급등, 급락, 뭐가 나오든 간에 여러분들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하단에 좀 지지로 받쳐줄 수 있을 만한 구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리스크는 최근에 이런 골든 크로스까지 발생을 시키면서 이 이평선들 정배열로 모아놓은 상황이고요. 오십일 선, 백일 선, 이백일 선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하단에 일목균형표까지, 일목균형표의 구름대까지 지지를 받쳐주면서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오기 쉬운 그런 안정적인 구조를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서 시세를 발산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 나왔다가 개미들 싹 털어내고 상승 나왔다가 털어내고 요런 식으로 보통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매집봉을 만들고 나서는요, 추가적으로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파동을 좀 옆으로 만들어 나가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오히려 요런 구간에서는 기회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런 구간에 물렸다라고 하더라도요, 여기서 그냥 손 놓고 볼 게 아니라 오히려 여기서 평단가를 좀 맞춰주시고 대응 전략을 짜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베스트는요, 그냥 요런 구간에서 자리 만들 때 사는 게 당연히 베스트겠죠. 근데 그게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는 돈을 벌려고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세력들한테 한번 당했다고 해서 하늘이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윗꼬리에서 굉장히 많이 속으시거든요. 솔직히 한 번쯤은 다 경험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막상 경험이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내 계좌에 실질적으로 마이너스가 찍히게 되면은 사람 심리가 또 그렇거든요. 안절부절해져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 여러분들이 불안한 이유가 다 뭐냐? 결국엔 세력들이 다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팩트만 좀 보자고요. 최근에 이 박스권 바닥권에서 요렇게 쌍바닥 만들어 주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 만들어냈죠. 그리고 윗꼬리봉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요, 세력들이 매물들을 소화를 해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다 소화가 된다. 이전에 물려있던 이런 매물들이 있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물려있던 매물들, 이런 구간에서 물려있던 매물들을 소화를 다 하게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들어 올릴 때 들어 올리기가 굉장히 쉬워지겠죠. 쉽게 들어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이 매집봉을 맨날 맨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요, 개미들 털어내고 다시 이런 식으로 드라이빙 해가지고 또 털어내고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나가는데, 이런 패턴을 결국엔 우리 여러분들이 좀 익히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뭐다? 어쨌든 간에 이 리스크 절대 끝나지 않았다. 이 세력들이 개미 털고 펌핑 만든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 지금 뭐 해야 돼요? 이전에 물리신 분들 뭐 해야 돼요? 평단가 맞춰야 됩니다. 지금 구간에서 평단가만 조금만 잘 맞춰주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분의 일까지 그리고 삼분의 일까지도 평단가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만 반등이 나와도요, 본전 탈출 당연하고요, 수익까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쳐다만 보면은요, 그냥 마이너스는 그대로 마이너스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언제 끌어올릴지 이걸 안다면 어떻겠어요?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앞으로 어떻게 시세를 만들어 나갈지 이걸 안다라고 하면은요, 당연히 상승하기 바로 일부 직전에 차트 패턴 속에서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가서 아주 편하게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코인 지갑들을 통해서 제가 쭉 트래킹을 해보니까 오히려 윗꼬리를 만드는 그런 구간에서 이 세력들의 자금, 큰 손들의 자금이 오히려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포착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흔적들, 지갑들이 이동하는 흔적들을 봤을 때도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좀 따라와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뭐 코인을 몰라서 뭐 이런 걸들 볼 줄 몰라서 내가 물리고 이러냐? 절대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 바쁘잖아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자료랑 정보들 하나하나 분석하고 예측하고 이 세력들의 시나리오 해석하고 이럴 시간 자체가 너무나도 부족하잖아요. 근데 제가 그 시간을 좀 단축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미 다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요. 이 분석된 자료만 가지고 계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돈을 좀 벌어갈 수 있다. 본전 탈출뿐만이 아니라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 왜냐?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까지요. 전부 정리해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요 코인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라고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사면 늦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자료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 딱 하나죠. 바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요대로만 따라오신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 코인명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요. 함께 대응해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